이거 너무 죄송한데. 저는
준.
일단 난이도 면에서 좀 더 우위라 생각합니다. 네.
더 깔끔했기 때문에.
자, 그러면 아니 벌써? 네, 안녕하세요. 상자보드입니다. 저는 지금 롱보드 페스티벌 현장에 와 있고요. 롱보드 페스티벌은 롱보드 관련돼서 다양한 체험, 경품도 받아가실 수 있고 또 메인으로는 대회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롱보드 페스티벌에 왜 왔냐면 유튜브 컨텐츠를 찍으려고 왔습니다. 바로 트릭 대결을 할 겁니다. 제가 게스트분을 섭외해 왔어요. 아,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을 붙잡고 게스트분과 제가 트릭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누가 더 마음에 드냐 해서 선택을 받아서 더 많은 선택을 받은 사람이 이기는 형식의 대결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롱보드 굉장히 열정적으로 타시는 분이세요. 되게 잘 타시는데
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팀 살고지를 운영하고 있는 리더 장석환이라고 합니다.
사람들한테 이제 트릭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는 노컨 bigger spin을 준비해 왔거든요. 트릭을 성공률이 한 삼, 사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한 세 번 중에 한 번꼴로 타는데 석환님은 어떤 트릭을 준비해 오셨는지?
저는 이제 fakie 삼백육십 shove-it을 준비했습니다. 성공률이 거의 이제 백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오늘 보드를 바꿔왔어요.
아, 보드를 바꾸면 이제 익숙하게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.
그렇죠. 아직 한 번도 안 탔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좀 짧은 보드를 타는데 이제 보드를 바꿔봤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노비거와 삼샤 트릭 대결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?
좋습니다.
네, 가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<laughs> 이쪽으로. 이분이랑 저랑 트릭 보여드릴 거예요. 누가 더 멋있는지 선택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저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방에 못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삼 트 안에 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뭐가 더 마음에 들어요?
어, 저는 이분이 더.
아, 저요? 제가 승리입니까? 아! <laughs> 자, 일 대 영. 감사드려요. 자, 일단 일 대 영인데 어떠세요, 지금 소감이? <laughs>
저는 노콘비고가 더 멋있다 생각해요.
아, 아 그래요? 멋있다고 생각되는지 선택해 주시면 되거든요.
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트릭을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이거까지 다 평가해 주시면 돼요.
오! 오케이.
둘 중에 누가 더 나았었나요?
가장 멋있다라고 생각되는 사람은 상자보드님이 아무래도 랜딩 자세도 그렇고 원투에 바로 성공.
어? 아,
이거 귀하거든.
아, 아, 트릭을 보여드릴 건데.
와.
아, 이야. 어떤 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? 하나에 골라주세요.
아, 노비거가 더.
삼 대 영이면 사람들은 노비거를 더 좋아한다.
그러네요. 이게 저는 삼 차 많이 할 줄 알았는데. 어, 저기 혹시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저희 트릭을 보여드릴 거예요. 누가 더 마음에 드는지.
아,
자,
객관적으로?
주관적이면서도 객관적으로.
알겠어요.
음.
오케이, 오케이.
아시냐? 아, 너무 너무 쉽게 하시는데?
오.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십니까?
본인 본인 취향껏.
하나에 골라주세요. 어, 저, 아,
근데 이유가?
요, <laughs> 어, 뭔가 아주 미세한 차이로 깔끔한 느낌이 있었어.
아주.
아주 미세한 차이로.
아유, 인터뷰 감사합니다. 이거 유튜브.
아주 아주 미세한 차이로.
나 이렇게 박제당할 줄 몰랐는데.
아, 저, 아, 아, 감사합니다.
사 대 영.
아, 네.
아, 진짜?
이거 석하님이랑 저랑 트릭 보여드릴 건데. 아이.
저는 삼육공 잡이 되고.
오, 삼육공 샵이 일 점 정도 제가 드리겠습니다.
드디어 일 승.
<laughs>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영상, 영상 클립, 아, 오, 저기, 저기 한번. 아.
원래 저렇게 쉬운 기술이 아니에요. <laughs>
아, 그냥 누가 더 마음에 드는지 선택만 해주시면 되는데.
일단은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깔끔함 그리고 섹시함이 좀 중요해요.
네. 자,
오, 깔끔하긴 했는데 섹시함이 좀 부족했어. 와우! 저는 노컨비거가 조금 더 깔끔하고 섹시했기 때문에 노컨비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섹시함이 더 중요하군요.
네. 왜냐면은 롱보드 왜 타죠?
멋있게 타려고.
멋있게 타려고 타는 거기 때문에.
그러면 트릭 보여드릴 건데 누가 더 마음에 드는지 선택만 해주시면 되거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
본인 취향상 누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.
제일 잘.
오. 오.
어휴.
간절함이 없네, 이제.
후. 잘 보셨나요?
네, 잘 봤습니다.
<laughs> 혹시 누가 더 마음에 들었나요?
저는 노비거가 더 확실히.
그럼 이제 육 대 일인가요?
육 대 일이네요, 지금 육 대
아, 진짜요?
제 여자친구예요.
일.
야, 지금. <laughs>
아, 그래요? 이게 뭔가 좀 이상해. 좀 이상해. 육 대 일.
여기가 일인 거지.
<laughs> 봐주시면 됩니다. 같이. 자, 저희가 뭘 할 거냐면요, 트릭을 보여드릴 거예요. 더 마음에 드는 분에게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. 예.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화이팅!
아!
이거 고를 거 있나요?
오, 나이스! 자, 이쪽, 이쪽으로. 자, 어떻게, 뭐가 더 마음에 드는지 우리 은호님부터.
이거 근데 너무 대놓고 평가. 이거 너무 <laughs> 죄송한데.
하세요. 아,
저는 상자보드.
이렇게 다음 준.
노컨비가.
저는 일단 난이도 면에서 삼육공 샵잇이 좀 더 우위라 생각합니다. 네.
더 깔끔했기 때문에.
구 대 이네요, 구 대 이. <laughs>
아니 벌써?
네.
알못이라서. 미안해, 사나.
둘 다 해봐. <laughs>
아, 선택만 해주시면 되는데 촬영 가능하실까요? 가능해요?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, 잠깐만.
아, 나 왜, 나 왜 이럼? <laughs>
어허, 저 친구도 만만치 않은데요? 어,
누가 더 잘한 것 같을까요?
장석환 씨가 좀 더 잘한 거, 좀 더가 아니죠. 많이 잘한 것 같아요.
아, 촬영 괜찮습니까?
괜찮습니다.
제가 이제 보드를 잠시 두고 와서 이걸로 타도 되겠습니다.
응.
아, 네네.
어, 그, 그렇게 해도 돼요?
아, 이거 가산점이 <laughs> 아무 보드로나 다 탈 수 있다? <laughs> 아.
난 내 건데.
<laughs>
아이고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
깔끔하게 성공.
누가 더, 누가 더 잘했습니까?
어, 일단 제 보드를 탔기 때문에 가산점을 좀 드리고 <laughs> 나와주시겠어요?
어, 잠깐, 잠깐.
<laughs> 어, 어, 아, 스핀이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서
싸늘하다.
노컨비거 플립.
진짜요? 아, 이거.
아, 예, 설레게 해놓고.
십 대 십 대 삼입니다.
십 대 삼이요?
그 보고 더 마음에 드는 트릭을 골라주시면 돼요.
아, 고르면 되나요?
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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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아. 오케이.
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? 아, 너무 아, 아, 인정, 인정.
네, 깔끔하게 그래도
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, 유튜브 촬영 중인데.
저, 저 맨날 봐요.
아, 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너무 고마워요. 트릭 보여드릴 건데 누가 더 마음에 드는지 선택만 해주시면 돼요.
어? 어? 어?
내 표면은
라스트, 라스트.
가장 잘하시는 와!
아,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이제 주역의 보드로.
오! 오!
자, 어떻게 잘 보셨나요?
네.
어, 누가 더 마음에 듭니까?
간지나는 거는 상자 삼촌.
내가 더? 너 의리 있구나. <laughs>
어, 여기는 남의 보드를 해가지고 여기가 좀 더 잘 탔다고.
보세요. 삼시가 더 잘 샀다.
어, 저는 <laughs> 아, 잠깐, 아.
네, 자, 다음.
네. 아, 너, 야, 너가, 너가 딱 봤을 때. 뭐, 상자보드 삼촌.
저요?
네.
오케이, 노컨 비거가 승리했다.
십사 대 사.
<laughs>
와.
친구들 삼육공 차비 타시에 봐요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일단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지금 십사 대 사.
십사 대 사요.
제가 십사.
다시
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.
유튜브 잘 보고 있고요. 아, 많은 분들이 롱보드에 대해서 이렇게 알 수 있게 도와주시는 상자보드님한테 늘 감사하며 저희 서울에 있는 살구지티 보드에 관심 있다면 언제든 찾아주세요. 여기도 한번 떠주시면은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 이렇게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상자보드였습니다. 유바!